허위 정보 허위 매물 없는 행복한 우리 집 찾기 한울주택 한승욱 팀장입니다. 멀리 카페 가실 필요 없이 우리 집 발코니에서 분위기 있게 커피 한잔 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넓은 테라스가 두 개나 있고요. 안방에 발코니까지 있는 오늘의 현장 파주 상지석동입니다. 이번 현장 입지적으로 운정역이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걸어서 가시면 육, 칠 분 정도로 운정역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스타필드 빌리지도 굉장히 가까이 있으면서 바로 주변으로는 재개발까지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입지입니다. 단지는 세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주차도 일렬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신데요. 사이즈 좋은 테라스가 두 개나 있으면서도 가격과 대출 조건 모두 좋은 조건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실 사이즈도 상당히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는 것 같고요. 앞쪽으로 세 칸의 키 큰 장 설치되어 있으면서 밑에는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별도의 사이드 수납장과 벤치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와 삼연동의 중문까지 깔끔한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실내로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세 번째 방과 메인 화장실이 나오는 구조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층고는 이천사백이 조금 안 되는 사이즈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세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이천칠백에 삼천백으로 서브룸이지만 상당히 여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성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채광창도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밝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도 공간 상당히 여유 있는데요. 안쪽에는 이렇게 샤워 파티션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걱정 없이 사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큰 사이즈의 거울 수납장과 욕실 선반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어떠신가요? 폭이 오천백이 넘게 나오기 때문에 거실 공간 상당히 여유 있게 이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아트월 자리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대리석 느낌이 나는 폴리싱 타일을 시공을 해주셨고요. 바닥도 화이트 폴리싱 타일인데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잘 챙겨주신 것 같습니다. 벽면 같은 경우에는 실크 벽지 마감이 아닌 도장 마감으로 처리를 해주셨고요. 소파 자리는 지금 사 인용 소파 여유 있게 설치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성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부분에는 오물천장 시공도 되어 있어서 공간감도 한층 뛰어난 것 같습니다.
주방 공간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디귿자형의 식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식탁 등이 앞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다이닝룸 공간처럼 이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인용 식탁 정도 충분히 설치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옆쪽으로 별도의 수납장들이 있기 때문에 잔짐들 수납하시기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옆쪽에 냉장고장 자리도 여유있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상판은 두께감 있는 세라믹 제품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밥솥과 전자레인지장도 잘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상판 위쪽으로는 상부 쿡탑과 주방창이 상당히 여유롭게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마창 구조인 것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어, 상부장과 하부장 모두 열 처리된 도장 제품이기도 하고요. 옵션으로 냉온 정수기와 식기세척기까지 제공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은 주방과 도어로 공간 구분이 되어 있고요. 안쪽도 상당히 여유로운 공간인데요. 수도가 두 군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쪽으로 세탁 건조기 배치하시고 남는 공간에는 수납 선반 이용하셔서 팬트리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은 주방 바로 옆쪽에 있는데요. 사이즈가 이천오백에 삼천삼백으로 서브룸임에도 여기도 공간 상당히 여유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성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에서 나오는 첫 번째 테라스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테라스 공간 길이가 무려 구 미터가 넘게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여유 있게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데크와 울타리 시공까지 깔끔하게 잘 해주셨네요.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가족분들과 함께 캠핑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벽 옆쪽으로 어닝 추가로 설치해 주시면 날씨 상관없이 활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삼천삼백에 삼천사백으로 여유 있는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구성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안방 발코니와 두 번째 테라스 공간이 있으니까요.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방 발코니 같은 경우에는 외부 테라스와 폴딩 도어로 공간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날이 좋은 경우에는 문 활짝 열어 놓으시고 확장해서 개방감 있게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데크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정말 카페에 온 것 같은 분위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테라스 공간도 팔천육백이 넘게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여유 있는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햇빛도 잘 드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화분 키우기 좋은 구조인 것 같습니다. 우리 집 정원으로 꾸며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안방 바로 옆쪽에 있는 공간인데요. 앞쪽 공간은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파우더룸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깊숙한 구조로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선반도 기역자로 가득가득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옷 수납하시기도 충분할 것 같고요. 옆쪽으로 채광창도 큰 사이즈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온습도 조절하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안방 화장실 공간도 메인 화장실만큼 여유있게 나와 있는데요. 안쪽에도 파티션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에는 메인 화장실, 안방 화장실 모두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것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현장 어떠셨나요? 파주에 정말 많은 현장들이 있지만 이번 현장은 조금 더 특별한 구조였던 것 같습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에 기준층 세대와 테라스 세대의 구조가 동일하기 때문에 함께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삼억 중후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테라스 세대는 삼억 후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출 조건 같은 경우에도 기준층 테라스 세대 동일하게 생애 최초는 이천만 원, 무주택자는 육천만 원으로 진행이 가능하시지만 개인 신용에 따라 추가 대출이 가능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현장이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확인 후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울주택과 함께 해주시는 고객님들께는 다양한 선물과 혜택 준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